오늘 평화로운 아침 농장에 개가 풀려서 이 많은 닭들이 다 전멸했습니다. 저기 보이는 저 강아지가 오늘 사고를 쳤네요. 가뜩이나 오늘 제가 이름, 어, 그 전날 이십일 날 제가 이름을 지어줬는데 곰돌이라고. 근데 오늘 사고를 쳤습니다, 이 개가. 자, 어떻게 사고를 쳤는지 씨씨 카메라를 한번 돌려볼게요. 자, 처음에 이렇게 목줄이 잘 매져 있었는데 목줄이 어떻게 풀리게 된 걸까요? 자, 언제 풀렸는지 햇빛이, 해가 들어오니까 얘가 잠깐 숨었는데, 잠깐 닭들이, 아이고, 언제부터 풀린 거야? 언제 풀렸는지 한번 참새도 놀래가지고. 자, 이때까지만 해도 묶여있죠. 일곱 시 삼십사 분. 여덟 시 풀렸다. 자, 여덟 시에 풀렸어요. 다른 카메라에서는 하나도 안 잡혔는데, 자, 저기 하우스 앞으로 지나가는 게 목격됐습니다. 하우스 쪽으로 간다는 거는 저 건너편 닭장으로 이동하려고. 여기도 돌아다니네요. 닭 쫓고 있습니다, 얘가. 저 곰돌이라고 이름을 졌는데 이쪽에 또 켜졌습니다.
그냥 한쪽, 지금 저희가 한쪽 닭장에 있는 닭들이 거의 다 죽었어요. 이제 남은 거는 이 세들이 남았습니다. 계란 이제 부화시키면 병아리가 태어나겠죠. 그리고 일부 닭들 저기 또 돌아다닙니다. 오늘 제가 부안에 가가지고 한 열한 시까지 일을 끝마쳤거든요. 근데 이제 이동 시간이 오는데 가는데 가는데 오는데 두 시간 두 시간 해가지고 네 시간 걸려요, 여기서. 총 한 그동안 이제 초토화 시킨 거예요, 밭을. 닭들 막 털에 막 난리 났더라고요. 신났네, 신났어. 원래 개들은 풀어놓고 키워야 돼요. 풀어놓고 닭들이랑 친하게 지냈어야지 이런 일이 없는데 신났습니다, 지금. 얘를 어렸을 때 풀어놓고 키웠거든요. 풀어놓고 키웠더니 이제 새끼 때부터 풀어놓고 키웠더니 막 뒷산 가가지고 고라니 잡아서 먹고 너구리랑 일 대일 떠가지고 이기고 그렇게 키웠더니 이제 닭장에 와가지고 이제 닭들을 초토화를 시키네요. 닭들도 웬만해서 이렇게 잡히지 않을 건데 거의 다 잡혀버렸어요, 요번에는. 저번에도 한번 풀렸을 때는 사십여 마리 죽었는데 요번에는 백여 마리가 죽었어요. 야, 씨. 정말 닭도 되게 빠르거든요. 근데 저 새끼는 더 빠른 거지. 결국에 잡혔네. 닭도 반격을 합니다. 막 부리를 쫓고. 근데 걔한테는 <clears throat> 저게 이제 거위 쪽으로도 갔는데 거위한테는, 거위는 이 참새 놀랬어. 이게 뭔 일이야 하고. 참새들도 여기서 놀이터거든요. 참새들 여기 많이 오는 참새들도 몇 마리 죽었을걸요. 지금 저 개 묶여있던 자리 얘를 빼버렸어요. 얘 딴 데로 옮기고 원래 그 자리에 있던 개로 옮겼어요. 원래 개는 함부로 이렇게 옮기면 안 돼요. 옮기면은 몇 번 지켜보고 그래야 되는데 또 한 마리 물고 간다.
이런 씨, 오늘 완전 어 머리 아프네. 또 죽는다. 저 닭들이 꽤 비싼 놈은 비싸거든요. 파란 알을 낳는 닭이라, 그 파란 알을 낳는 닭도 그냥 파란 알을 낳는 닭이 아니라 순종을, 순종이 좀 비싼데 순종을 데려다가 이렇게 교잡시키고 한 거라 더 비싼데 이거 참 난감하네요.